자, 무료 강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무료 강의가 무언가 여러분 궁금할 거예요. <laughs> 도대체 무료 강의가 무언가? 자, 무료 강의는요, 어, 일단 영어의 기본적인 원리, 그 다음에 영어의 어, 요소들에는 어떤 요소들이 있는지, 그 다음 그 요소들이 문장 안에서 또는 문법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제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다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대부분 우리 영어를 가르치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선생님들이나 학습자들이나 모르는 게 있을 때는 첫째 책을 찾기 마련이에요. 근데 저도 문법책을 찾아보면 제가 궁금한 부분을 다시 한번 보고자 문법책을 찾아보면 그 문법책 대부분에는 제가 찾고자 하는 답이 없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이 찾고 있는 그 부분이 속 시원하게 문법책에서 해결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laughs> 그렇죠. 인터넷으로 <laughs> 들어가게 됐어요. 인터넷. 인터넷. 그렇죠. 인터넷에 수많은 지식이 떠돌기 때문에, 그렇죠. 인터넷에 가서 물어보고 찾아보고, 그렇죠. 가입하고, 그렇죠. 이렇게 해서 해답을 찾아요, <laughs> 여러분. 그렇죠. 그렇지만 그 답도 속 시원한 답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때로는 속 시원할 수도 있고 속 시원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대부분의 학습자들이 문법을 싫어해요. 그렇죠? 문법 싫어해. 문법 영어 아주 싫어하세요. 왜? 답을 주지 않거든. 문법은 어려운 대상이야. 아무리 공부해도 무조건 외워야 하는 대상이고 명확한 답도 없는 대상이 바로 뭡니까? 문법이라는 인상입니다. 문법의 인상이 바로 그런 인상이에요. 공부해도 답이 나오지 않는. 그래서 무조건 외워야만 되는. 근데 왜 그런지는 잘 모르는. 그래서 또 까먹고 또 외우고 하는 이런 일들을 반복하는. <laughs> 자, 이것을 우리에게 주는 스트레스 누굽니까? 문법입니다, 여러분. 문법. 그렇죠? 자, 그렇지만 말이에요. 우리가 아, 왜 여태까지 이렇게 공부해 왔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저를 포함해서 우리 영어를 공부하고자 하는 모든 학습자들이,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왜 이렇게 가르치고 당연히 이렇게 배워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말이에요. 영어가 아, 어떤 기본적인 원리 틀 안에서, 그렇죠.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여러분. 계속 다른 것들이 가지쳐서 어, 수많은 엄청난 문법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아주 간단한, 아주 너무나 간단한, 알고 보면 정말 이렇게 간단했어 라고 할 정도로 아주 간단한 범위 내에서 문법들이 다 만들어지고 그 안에서 사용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laughs> 자, 이해가 안 되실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까지도 문법이 명확한 해결, 해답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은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문법을 아직도 여러분이 싫어하는 거죠. 자, 그렇지만 제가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확신시켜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아, 문법이라는 것이 너무 굉장히, 굉장하게 많은 어떤 어, 외울 거리가 너무 많은 이런 어, 엄청난 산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이 문법이고, 이 문법이라는 것도 정해진 부분, 아주 적은 부분에서, 그죠? 여러 가지 경우의 변수를 따지면서 이렇게 사용된다라는 거. 그렇죠? 그래서 어, 이제는 어, 이 원리를 알아서 여러분이 적용할 줄 아는 좀 이런 학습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료 강의를 하게 됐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 강의를 들으면 첫 번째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 영어의 기본적인 원리와 요소들을 파악할 수 있다. 이해됐습니까? 자, 두 번째, 이 원리와 요소를 가지고서, 아시겠어요? 문법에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문법에 어떻게 적용할지 여러분. 그렇죠? 아, 이런 원리와 이런 요소는 이 문법에서는 이렇게 적용할 수 있구나. 아시겠어요? 그냥 무작정 외웠는데 너무 어려워서 이해가 안 됐는데 이 문장이 어떻게 나왔는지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어, 정말 기본적인 원리로 다 해시, 해결이 되는구나, 해석이 되는구나 라는 거. 자, 이걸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자 했습니다. 이 강의에서. 그렇죠? 이 무료 강의에서. 자, 그래서 이 강의를 잘 들어보시고요. 아, 영어의 기본적인 원리를 좀 잘 이해하시고, 그 다음 이 기본적인 원리를 문법에서 도대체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그렇죠? 아주 스트레스 받게 하는 이 문법에서 어떻게, 그렇죠? 적용할 것인가. 그 다음 여러분이 깨닫게 되는 거. 정말 영어라는 것은 어, 범위가 굉장히, 문법이라는 것은 굉장히, 그렇죠? 또 뭐 영어라고 할 수 있는데 굉장히 좁은데, 이 좁은 이 범위 내에서 투부정사도 나오고 동명사도 나오고 분사도 나오고, 그렇죠? 관계사도 나오고 뭐 복합관계사도 나오고 의문사도 나오고, 요 좁은 영역 내에서 모든 것들이 다 나오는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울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해되셨습니까? 문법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더 이상 굉장히 쉬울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자, 이 강의를 들으면서 또 어떤 분들은 아, 또 사기치고 있구나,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내가 여태까지 지금 오 년, 십 년을 배웠는데 이게, 아이고, 문법 이게 안 돼. 그렇게 해서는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어요. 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들어보시고 판단하세요. 들어보시고. 자, 그래서 영어 실제로는 굉장히 쉬울 수 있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자, 우리가 굉장히 어려워하는 문법 내용이 실제로는 굉장히 쉬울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자, 좋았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에게 무료 강의에 대한, 그렇죠? 저의, 그렇죠? 목표, 자, 목적을 한번 말씀드려봤어요. 그래서 이 무료 강의 꼭 한번 들어보시고요. 돈 안 내도 됩니다. 아시겠어요? 무료 강의니까 돈 안 내셔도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꼭 들어보시고, 영어에 대한 내가, 나의 선입관, 아, 영어 진짜 너무 어려워. 그냥 나 회화만 할래. 자, 이런 뭐 선입관들을, 자, 이 무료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 산산조각 내시고 다시 한번 힘차게 한번 영어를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파이팅!